전 롯데자이언츠 이군 감독 박정태입니다. 스포츠서울의 리와인드 특집, 여기에 야구선수로서는 두 번째로 나오게 돼서 너무나 큰 영광이고 행복한 부분들입니다. 공부를 썩 잘하고 정말 가정교육을 잘 받은 그런 아이들의 친구들은 아니었지만 친구를 중요시하고 또 의리를 중요시하고 또 자기가 한 말에 대해서는 꼭 책임을 지고 약속을 지키는 그런 친구들이 아니었나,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꼭 좋은 성적을 내는 팀들은 우리가 우승해야지라는 것보다 후배는 선배 의지하고 선배는 후배 신뢰하고, 그리고 개인에 대한 성적이 정말 간절해야 우승을 할 수 있지 않나. 그거를 우리 감독님께서, 강명철 감독님께서 그 분위기를 만들어 주셨고, 또 우리가 그 감독님에 대한 사랑과 어, 믿음에 우리가 보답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팬들에 대한 보답을 꼭 해야 되겠다. 우리가 이제 우승을 해야 되지 않나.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으면 우승도 가능하지 않나. 롯데자이언츠 팬들이 우승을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생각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이렇게 팬뿐만이 아니라 팬, 선수, 구단이 삼위일체가 돼야 우승을, 그리고 또 하나 더는 운이 따라야 우승의 문턱에 서지 않나. 그런 폼을 일부러 만드는 거는 절대 아니고, 일 년 일 년 내가 이 신체적 조건이 좀 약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조금씩 바뀌었던 것들이 이제 한 이, 삼 년 만에 그렇게 바뀐 거죠, 폼이. 그래서 일 년 지나서 시즌 마치고 비디오를 보면 조금 바뀌어 있고 또 바뀌어 있고 바뀌어 있고 하는 부분에 한 삼 년 정도 거쳐서 그런 엉망된 폼이 되지 않았나. 네. 사실은 그때 당시만 해도 어린 아이들이 너무 많이 따라해서 초등학교 다니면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한 적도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이제 데뷔하고 연락이 이래 돼갖고 아이들이 부모들이 항의를 해서 아이들이 뭣도 모르고 따라한다고 그 안 좋은 습관들은 또 금방 또 습득이 되거든요. 그래서 초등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그렇게 치면 안 된다, 그랬던 적들이 있습니다. 이제 장난으로서는 다 하고요. 진심으로는 삼분의 이는 그렇게 해보려고 한 거죠. 그때 보면 아섭이도 있었고, 포크 잘 던지는 정훈이. 아, 참 정훈이는 머리 아픈데. 앞으로 조정훈이라는 선수가 뭐 올해도 나왔지만 내년에는 부상 없이 정말 좋은 성적을 꼭 나야 될 선수가 아닌가. 그러면 우리 부산 팬들 같은 경우는 그런 스타일을 봤을 때는 되게 광분하거든요. 그런 스타일들이. 그런 이제 부산 팬들은 그런 스타일의 선수들이 많아져야 되지 않나, 롯데는. 그래 이제 팬들이 원하는 그런 플레이를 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조정훈이가 잘 됐으면 좋겠고, 손아섭이도 이제 계약을 다시 했고 한데, 우리 팬들은 이기는 것도 이기는 거지만 지지 않으려고 하는 그 모습에 감동하거든요. 어, 저도 좋은 일을 좀 하고 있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참 좋은 상품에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상을 줬다는 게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좀 더 많은 아이들을 어, 갱생시켜서 사회에 대한민국을 알릴 수 있는 그런 아이로 우리가 지도를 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어, 이 감사함이 저는 좀 더 많은 아이들, 또 소외된 아이들을 잘 돌봐주라는 그런 뜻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어, 열심히 더 팬들을 위해서라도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열심히 뛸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리겠습니다.